오늘은 두피 건강을 지키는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브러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브러쉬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나무 재질의 브러쉬도 있고요. 그리고 플라스틱 재질의 브러쉬도 있습니다. 두피 건강을 위해서는 플라스틱 재질의 브러쉬보다는 모발과의 대전성이 약한 이런 나무 재질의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이 정전기 유발 확률도 줄일 수 있고 두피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 나무 재질의 브러쉬라고 하더라도 빗살 간격이 조금은 넓은 그러한 브러쉬를 쓰는 것이 좋고, 빗살 끝부분이 뭉툭하게 되어 있는 브러쉬를 사용하는 것이 두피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가정에서 빗질을 하실 때 이렇게 목 부분에서 두상 쪽으로, 귀에서 두상 쪽으로 역행 브러싱을 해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래쪽부터 피부 혈관을 자극하여 가지고 쓸어 올리는 그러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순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모발 건강을 위해서는 수시로 자주 빗질을 해주는 것은 도움이 됩니다. 자주 빗질하는 과정에서 뿌리 쪽에 존재하고 있던 피지 산화물이나 피지 분비물 등을 모발 끝쪽으로 이동시키면서 모발을 윤기 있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두피 건강과 모발 건강에는 도움이 됩니다. 올바른 브러싱법은 두피 환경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